세계 최고 명문 소르본 대학교 번역학과 최연소 교수가 무너졌습니다. 12개 언어를 완벽히 구사하던 천재가 단 하나의 언어 앞에서 무릎을 꿇었죠. 그 언어는 다름 아닌 한국어였습니다. 프랑스 번역 대상을 받은 세계적 번역 전문가도 번역할 수 없는 단어들이 있었어요. 청, 눈치, 인연. 이 간단한 단어들이 그녀의 모든 확신을 산산조각 냈습니다.
이야기 시작 전에 잠시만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진짜 이야기들을 더 들려드릴 수 있도록 응원해주세요.
소르본 대학교 번역학과 연구실은 항상 번역서들로 가득했어요. 영어, 독일어, 스페인어, 이탈리아어로 된 책들이 책장을 메우고 있었죠. 벽에는 제가 번역한 프랑스 문학 작품들의 외국어 번역본들이 자랑스럽게 걸려 있었습니다. 26살의 소르본 대학교 최연소 번역학 교수로 임용된 저는 번역계에 떠오르는 신성이었어요. 특히 문학 번역 분야에서는 독보적인 실력을 인정받았죠. 프루스트의 잃어버린 시간을 찾아서를 영어로 번역한 작업으로 프랑스 번역 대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제 강의실에는 항상 학생들이 가득했어요. 번역의 기술과 이론이라는 제 대표 강의는 매 학기 대기자가 수십 명씩 생길 정도였거든요. 번역은 과학입니다. 정확한 분석과 체계적인 방법론만 있으면 어떤 언어든 완벽하게 옮길 수 있어요. 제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어요. 실제로 저는 12개 언어를 구사했고 그중 7개 언어 간의 번역은 완벽하게 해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어요. 최근 프랑스에서 K-팝과 한국 드라마가 인기를 끌면서 한국어 번역 의뢰가 많이 들어오는데 저는 한국어를 전혀 몰랐거든요. 동양 언어는 중국어와 일본어만 조금 할 줄 알았어요. 어느 날 파리 한국문화원에서 연락이 왔어요. 한국 문학작품을 프랑스어로 번역할 전문가를 찾고 있다는 내용이었죠. 클레어 교수님의 명성을 익히 들었습니다. 혹시 한국어 번역도 가능하신가요? 저는 자신있게 대답했어요. 아직 한국어는 전문적으로 다루지 않지만 언어의 기본 원리는 같습니다. 단기간에 충분히 습득 가능할 거예요. 그날 밤 서점에서 한국어 교재를 몇 권 샀어요. 한글의 과학적 구조를 보고 감탄했습니다. 자음과 모음의 조합 방식이 매우 체계적이었거든요. 이 정도면 한 달이면 기초를 마스터할 수 있겠어. 저는 확신했어요. 지금까지 어떤 언어든 빠르게 습득해왔으니까요. 독일어는 3개월, 이탈리아어는 2개월 만에 번역 가능한 수준까지 끌어올렸거든요. 연구실에서 한국어 공부를 시작했어요. 문법 구조를 분석하고 어휘를 체계적으로 정리했습니다. 제 방식대로 하면 분명 성공할 거라고 믿었죠. 하지만 며칠 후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한국 드라마를 보는데 제가 배운 문법과 실제 대화가 너무 달랐거든요. 주어가 없는 문장들이 대부분이었고 존댓말과 반말이 상황에 따라 복잡하게 바뀌었어요. 뭔가 다른 언어들과는 다른 느낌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여전히 자신만만했습니다. 조금 더 공부하면 분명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한 달 후 한국문화원에서 간단한 번역 테스트를 받게 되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완전히 준비됐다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파리 한국문화원 회의실에서 번역 실력 테스트가 있었어요. 한국 문학작품의 프랑스어 번역 프로젝트를 맡기기 전에 제 실력을 확인하고 싶다는 거였죠. 저는 완벽하게 다림질된 정장을 입고 자신만만하게 들어갔습니다. 문화원 박 과장님이 친절하게 맞아주셨어요. 클레어 교수님, 소르본 대학교의 명성 높은 번역학 교수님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테스트만 진행하겠습니다. 간단한 한국어 문단 몇 개를 프랑스어로 번역하는 시험이었어요. 저는 여유롭게 문제지를 펼쳤습니다. 한 달 동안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첫 번째 문장을 읽는 순간 당황했어요. 할머니가 손자에게 정을 주었다. 정이라는 단어 앞에서 멈췄어요. 사전에서는 affection이나 attachment라고 나와 있었는데 뭔가 부족한 느낌이었습니다. 문맥상 단순한 애정이나 애착과는 다른 의미 같았거든요. 결국 저는 어색하게 번역했습니다. 두 번째 문장은 더 어려웠어요. 그 사람은 눈치가 빠르다. 눈치? 사전에는 observation이나 perception이라고 나와 있었지만 이것도 정확하지 않은 것 같았어요. 상황을 파악하는 능력 정도로 번역했지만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문장에서 완전히 막혔어요. 회식 후에 상사가 부하 직원들에게 수고했다고 말했다. 회식이라는 단어부터 문제였어요. 프랑스에는 이런 문화가 없어서 적절한 번역어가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수고했다는 표현도 마찬가지였어요. 프랑스 직장 문화에서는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거든요. 테스트가 끝나고 박 과장님이 제 답안을 검토하셨어요. 표정이 점점 굳어지는 게 보였습니다. 교수님, 문법적으로는 틀리지 않았지만 의미 전달이 부족한 것 같네요. 어떤 점이 문제인가요? 정이나 눈치 같은 단어들은 단순한 번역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한국 문화의 맥락을 이해해야 제대로 번역할 수 있거든요. 저는 당황했어요. 지금까지 어떤 언어를 번역할 때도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문화적 맥락이라니, 번역은 언어와 언어 사이의 치환 작업인데 왜 문화가 필요하다는 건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혹시 한국인과 직접 대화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요. 아직 그럴 기회가 없었어요.
그럼 먼저 한국어를 실제로 사용해 보시고 다시 연락 주세요. 번역은 언어를 아는 것과 사용하는 것이 다르거든요. 문화원을 나오면서 저는 굴욕감을 느꼈어요. 소르본 대학교 번역학 교수가 간단한 번역 테스트도 통과하지 못했다니. 지금까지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거든요. 연구실로 돌아와서 한국어 교재들을 다시 펼쳤어요. 분명 문법과 어휘는 정확히 공부했는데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그날 밤 한국 드라마를 다시 봤어요. 등장인물들이 사용하는 표현들을 주의 깊게 들어봤는데 제가 배운 교과서 한국어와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상대방에 따라 완전히 다른 표현을 쓰고 있었어요. 뭔가 중요한 걸 놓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하지만 그게 정확히 무엇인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번역 테스트 실패 후 저는 더욱 체계적으로 한국어를 분석하기 시작했어요. 소르본 대학교 도서관에서 한국어학 관련 논문들을 모두 수집했습니다. 언어학적 접근이야말로 제 전문 분야였거든요. 연구실 화이트보드에는 한국어 문법 구조도가 빼곡히 그려져 있었어요. 주어 마이너스 목적어 마이너스 동사 어순, 조사체계, 높임법 분류표까지 완벽하게 정리했습니다. 동료 교수인 피에르가 제 연구실에 들렀어요. 클레어, 요즘 한국어에 푹 빠진 것 같네. 어때, 진전 있어? 논리적으로 분석하니까 패턴이 보여요. 높임법도 체계가 있고 어순 변화도 규칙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막상 실제 한국어 자료를 분석하려고 하니 문제가 생겼어요. 한국 뉴스를 번역해 보려고 했는데 제 이론과 맞지 않는 표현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특히 한국 정치인의 인터뷰를 번역하다가 완전히 막혔어요. 국민 여러분과 함께 동고동락하겠습니다. 동고동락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번역해야 할까요? 사전에는 share joys and sorrows라고 나와 있었지만 프랑스 정치인은 절대 이런 식으로 말하지 않아요. 너무 감정적이고 개인적인 표현이었거든요. 또 다른 문제는 한국 기업 보도자료였어요. 저희 회사는 고객과의 신뢰관계를 바탕으로 상생하는 경영을 추구합니다. 상생이라는 개념을 프랑스어로 어떻게 옮겨야 할까요? 윈윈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다른 뉘앙스였어요. 서로 살린다는 의미가 담겨 있는데 이게 단순한 상호 이익과는 달랐습니다. 학과 세미나에서 제 연구 진행 상황을 발표했어요. 한국어는 기존 인도 유럽어족과는 다른 사고 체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관계 중심적 언어라고 할 수 있죠. 마리 교수가 질문했어요. 구체적으로 어떤 점이 다른가요? 한국어에는 개인이 홀로 존재하는 표현이 거의 없어요. 항상 관계 속에서 정의되죠. 형, 동생, 선배, 후배 같은 호칭들이 그 예입니다. 하지만 발표를 마치고 나서도 뭔가 부족한 느낌이었어요. 이론적으로는 완벽했지만 실제로는 여전히 한국어를 제대로 번역하지 못했거든요.
그날 밤 한국 문학 작품을 번역해 보려고 했어요. 김소월의 진달래꽃이라는 시였는데 첫 구절부터 막혔습니다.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역겨워라는 단어를 어떻게 번역해야 할까요? 혐오스럽다는 뜻인데 연인 관계에서 이런 강한 표현을 쓴다는 게 이해되지 않았어요. 프랑스 문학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정서였거든요. 결국 저는 깨달았어요. 아무리 체계적으로 분석해도 한국어의 핵심을 놓치고 있다는 걸요. 언어 뒤에 숨겨진 무언가가 있는데 그걸 학술적 접근만으로는 파악할 수 없었습니다. 파리 라데팡스의 한 회의실에서 중요한 통역 업무를 맡게 되었어요. 한국의 대기업과 프랑스 투자회사 간의 협상이었습니다. 한국문화원에서 제 번역학 교수 경력을 보고 특별히 요청한 일이었죠. 저는 이번 기회에 제 실력을 증명하고 싶었어요. 회의실에는 한국 측 김상무와 박 과장, 그리고 프랑스 투자회사의 르노 이사와 듀랑 부장이 앉아 있었어요. 긴장되면서도 설레는 마음으로 통역을 시작했습니다. 김상무가 회사 소개를 하면서 말했어요. 저희는 작은 회사지만 임직원들 간에 가족 같은 정이 있어서 어려운 시기도 함께 이겨내왔습니다. 정이라는 단어 앞에서 또 멈췄어요. 지난번 테스트에서도 겪었던 문제였죠. 어색하게 번역했습니다. 르노 이사의 표정이 의아해졌어요. 대화가 계속되면서 더 큰 문제가 생겼어요. 김상무가 투자 제안을 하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저희와 인연을 맺어주시면 서로 윈윈하는 관계가 될 수 있을 겁니다. 무엇보다 의리를 중시하는 사업을 하고 싶어요. 인연과 의리라는 단어가 연달아 나오자 저는 완전히 당황했어요. 비즈니스 미팅에서 이런 감정적인 표현들을 어떻게 번역해야 할까요? 번역은 했지만 프랑스 투자자들의 표정에서 혼란이 보였어요. 갑자기 인연과 의리를 말하니 이상하게 받아들인 거죠. 박 과장이 기술 설명을 이어갔어요. 우리 제품은 사용자들이 눈치 보지 않고 편리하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눈치라는 단어에서 또 막혔어요. 사회적 상황을 파악하는 능력이라고 번역하기에는 문맥상 어색했고 그냥 신경 쓰지 않는다고 하기에는 뜻이 달랐어요. 한국어 눈치에는 더 복잡한 사회적 관계의 메커니즘이 담겨 있거든요. 회의가 진행될수록 분위기가 어색해졌어요. 한국 측은 관계 중심적이고 감정적인 표현을 계속 사용했는데 저는 그것들을 제대로 전달하지 못했습니다. 프랑스 투자자들은 점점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결국 협상은 결렬됐어요.
회의가 끝나고 김상무가 저에게 조용히 말했습니다. 교수님, 고생 많으셨어요. 통역이 쉽지 않으셨을 텐데. 그 순간 저는 부끄러웠어요. 고생 많으셨어요 라는 말 속에 담긴 배려와 위로를 이제야 조금 느낄 수 있었거든요. 하지만 너무 늦었죠. 사무실로 돌아와서 거울을 보며 자책했어요. 소르본 대학교 번역학 교수가 간단한 비즈니스 통역도 제대로 하지 못했다니. 제 자존심이 크게 상처받았습니다. 협상 실패 후 저는 연구실에 틀어박혀 있었어요. 평생 쌓아온 번역학자로서의 자신감이 완전히 무너진 느낌이었습니다. 소르본 대학교 최연소 교수, 프랑스 번역대상 수상자라는 타이틀이 무색해졌어요. 학과장인 모로 교수가 제 연구실을 찾아왔어요. 클레어, 요즘 강의에 집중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무슨 일인가? 한국어 번역 때문에 고민이 많아요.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어려움이에요. 언어는 다 똑같아. 체계만 파악하면 되는 거 아닌가? 모로 교수의 말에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예전에는 저도 그렇게 생각했지만 한국어는 달랐거든요. 그날 오후 제 번역학 강의가 있었어요. 학생들 앞에서 평소와 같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하려고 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번역의 핵심은 정확성입니다. 원문의 의미를 왜곡 없이 전달하는 것이죠. 한 학생이 손을 들었어요. 교수님, 그럼 문화적 차이는 어떻게 처리하나요? 저는 잠시 멈췄어요. 예전 같으면 자신있게 답했을 텐데 지금은 확신이 서지 않았거든요. 문화적 맥락도 중요하지만 기본적으로는 언어학적 분석이 우선이에요. 하지만 제 목소리에는 예전 같은 확신이 없었어요. 학생들도 뭔가 다르다는 걸 눈치챈 것 같았습니다. 강의가 끝나고 연구실에서 한국어 교재를 다시 펼쳤어요. 수많은 밑줄과 메모들이 가득한 책들을 보니 허탈했습니다. 이 모든 노력이 헛된 것 같았거든요. 동료 교수인 실비가 커피를 들고 들어왔어요. 클레어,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 새로운 언어 배우는 거 원래 어려운 거야. 하지만 저는 단순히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게 아니었어요. 번역학 교수로서의 정체성 자체가 흔들리고 있었거든요. 그날 밤 집에서 한국 드라마를 봤어요. 등장인물들이 나누는 대화를 들으면서 절망감이 더 커졌습니다. 제가 아무리 문법을 완벽하게 이해해도 그들의 감정과 뉘앙스는 전혀 파악할 수 없었어요. 특히 가족 간의 대화 장면에서 느꼈어요. 아들이 어머니에게 말하는 존댓말과 아버지에게 말하는 존댓말이 미묘하게 달랐는데 그 차이를 설명할 수 없었거든요. 며칠 후 파리의 한 출판사에서 연락이 왔어요. 한국 소설 번역 의뢰였는데 저는 거절했습니다. 죄송하지만 지금은 한국어 번역이 어려울 것 같아요. 출판사 담당자가 놀라워했어요. 소르본 대학교 번역학 교수가 번역을 거절한다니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이었죠.
그날 밤 저는 깊이 생각했어요. 지금까지 제가 번역에 대해 알고 있던 모든 것이 틀렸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언어는 단순히 기호의 체계가 아니라 그 이상의 무언가였어요. 거울을 보며 자문했습니다. 나는 정말 번역을 아는 건가? 아니면 그동안 번역의 표면만 알고 있었던 건가? 연구실에서 사흘째 문을 걸어 잠그고 있을 때 누군가 노크했어요. 학과 조교인 마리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교수님, 파리 한국문화원에서 민지라는 분이 찾아오셨어요. 꼭 만나 뵙고 싶다고 하시는데요. 민지는 26살의 한국인 교환학생이었어요. 소르본에서 프랑스 문학을 공부하고 있다고 자기소개를 했죠. 밝은 미소를 지으며 제게 말했어요. 교수님, 한국문화원에서 교수님 이야기 들었어요. 한국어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다면서요? 저는 당황했어요. 제 사정이 이미 알려졌다니 부끄러웠거든요. 별일 아니에요. 그냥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과정에서 겪는 일반적인 어려움이죠. 민지가 고개를 가로저었어요. 아니에요. 저도 프랑스어 배울 때 비슷한 경험했어요. 문법은 완벽한데 프랑스 사람들이 제 말을 이상하게 여기더라고요. 민지는 제게 한국차를 내어주며 이야기를 계속했어요. 언어는 머리가 아니라 마음으로 배우는 거예요. 특히 한국어는 감정과 관계가 중요한 언어거든요. 마음으로 배운다는 게 구체적으로 무슨 뜻인지 물어봤어요. 예를 들어서 정이라는 단어요. 사전적 의미로는 설명할 수 없어요. 시간이 쌓이고 함께 보낸 순간들이 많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생기는 감정이거든요. 민지가 자신의 경험을 들려줬어요. 프랑스에 처음 왔을 때 홈스테이 가족과 어색했는데 몇 개월 후 할머니가 아플 때 밤새 간병을 해드렸다고 해요. 그때 할머니가 말했대요. 마리, 이제 너는 정말 우리 가족이야. 그게 바로 정이에요. 단순한 애정이나 친근함을 넘어선 특별한 유대감이죠. 저는 점점 이해되기 시작했어요. 제가 그동안 한국어를 너무 기계적으로 접근했구나 싶었거든요. 눈치도 마찬가지예요. 단순히 상황 파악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읽고 배려하는 거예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채는 섬세함이죠. 민지가 예시를 들어 설명해줬어요. 한국에서는 밥을 먹을 때 나이 많은 분이 먼저 수저를 들 때까지 기다린다고 해요. 이런 게 눈치라는 거죠. 그럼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국어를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한국 사람들과 진짜 친해져야 해요. 책이 아니라 사람에게서 배우는 거예요. 민지가 제안했어요. 파리 한인타운에 가서 한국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보라고요. 식당에서 밥도 먹고 노래방도 가고 그냥 일상을 함께 나누는 거라고요. 교수님도 저한테 반말하세요. 우리 나이 비슷하잖아요.
어떻게 반말을 해야 할지 몰라서 당황하자 민지가 웃었어요. 그냥 편하게 해요. 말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마음부터 열어봐요. 그날 밤 저는 지금까지의 접근 방식을 완전히 바꾸기로 결심했어요. 번역학 교수라는 타이틀을 내려놓고 한국어 초보자가 되어보기로 했죠. 이론이 아닌 체험으로, 분석이 아닌 공감으로 한국어를 만나보려고 했어요. 민지의 조언을 따라 파리 제13구역 한인타운으로 향했어요. 처음에는 번역학 교수라는 정체성을 숨기고 그냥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하는 프랑스인으로 소개했습니다. 작은 한국 식당 문을 열고 들어갔죠. 어서 오세요. 몇 분이세요? 사장님이 반갑게 인사했어요. 저는 서툰 한국어로 대답했습니다. 혼자 왔어요. 한국 음식 배우고 싶어서요. 박미경 사장님이 신기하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프랑스 사람이 한국어로 말하니까 놀라신 거죠. 어머, 한국말 어디서 배웠어요? 책으로 배웠는데 아직 많이 부족해요. 그럼 우리 식당에서 일해볼래요? 한국어 빨리 늘 거예요. 저는 망설였어요. 소르본 대학교 교수가 식당에서 일한다니 누군가 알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지만 한국어를 제대로 배우려면 이런 기회가 필요했어요. 네, 해보고 싶어요. 첫날은 정말 어려웠어요. 주문받기부터 난관이었죠. 손님이 김치찌개 맵지 않게 해달라고 하는데 맵지 않게라는 표현을 이해하는데 한참 걸렸어요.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어요. 실수를 반복하면서도 한국어가 점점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교과서에서 배운 딱딱한 표현들 대신 살아있는 한국어를 접하게 됐거든요. 이모가 바쁠 때 외치는 말들이 특히 인상적이었어요. 어이 클레어야. 물 좀 갖다 줘. 처음에는 어이라는 호칭이 무례하게 들렸는데 며칠 지나니까 친근함의 표현이라는 걸 알게 됐어요. 한국어에는 이런 미묘한 감정의 층위가 무수히 많았습니다. 2주일이 지나자 단골 할아버지들이 저를 알아보셨어요. 프랑스 아가씨 한국말 많이 늘었구만. 고맙습니다, 할아버지. 우리 손녀 같네. 착하기도 하고. 할아버지가 저를 손녀라고 하셨을 때 가슴이 따뜻해졌어요. 이게 바로 정이구나 싶었죠. 혈연도 아닌데 가족처럼 대해주시는 그 마음이 한국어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었어요. 한 달 후에는 이모가 저에게 특별한 제안을 하셨어요. 클레어야, 나한테 이모라고 불러도 돼. 사장님은 너무 딱딱해. 이모라고요? 가족도 아닌데요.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우리는 이제 가족이야. 신기하게도 그 순간부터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한국어가 편해졌고 표현도 자유로워졌어요. 어느 날 이모가 제게 말씀하셨어요. 클레어야, 너 한국어 정말 많이 늘었다. 처음 왔을 때랑 완전 다른 사람 같아. 저도 그걸 느꼈어요. 예전에는 머리로 번역해서 말했는데 이제는 마음에서 바로 나오는 말이 됐거든요. 한국어가 더 이상 외국어가 아니라 제 감정을 표현하는 도구가 된 거죠. 3개월이 지나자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어요. 번역학 교수로서의 딱딱한 접근 대신 한국인들의 일상 속에서 살아있는 언어를 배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언어 너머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6개월이 흘러 소르본 대학교에서 제 번역학 강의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예전처럼 확신에 찬 목소리 대신 겸손한 톤으로 학생들에게 말했습니다. 번역은 언어와 언어 사이의 단순한 치환이 아닙니다. 문화와 문화, 마음과 마음을 잇는 다리 역할이에요. 한 학생이 질문했어요. 교수님, 그럼 완벽한 번역은 불가능한 건가요? 저는 잠시 멈춘 후 대답했어요. 네, 어떤 영역에서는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언어의 아름다움이기도 해요. 학생들이 의외라는 표정을 지었어요. 번역학 교수가 번역의 한계를 인정한다니 예상치 못한 답변이었을 거예요. 파리 한국문화원에서 강연 요청이 들어왔어요. 번역의 한계와 가능성이라는 주제였죠. 강연장에는 번역가 지망생들과 한국어를 배우는 프랑스인들이 모였어요. 무대에 서서 솔직하게 시작했어요. 저는 한국어 전문가가 아닙니다. 여전히 매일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있는 학습자일 뿐이에요. 청중들이 조금 당황한 표정을 지었어요. 소르본 교수가 이렇게 겸손하게 말하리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을 거예요. 한국어에는 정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 단어를 완벽하게 번역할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없어요. 다만 파리 한인타운에서 느꼈던 따뜻함을 통해 그 의미에 조금씩 다가가고 있습니다. 박미경 이모도 오셨어요. 뒷자리에서 흐뭇한 미소로 저를 바라보고 계셨죠. 강연이 끝나고 한 중년 여성이 다가왔어요. 제가 번역 일을 하는데 항상 완벽해야 한다는 압박감 때문에 힘들었어요. 오늘 강연을 듣고 나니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걸 알겠네요. 그 말이 위로가 됐어요. 제 불완전함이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그날 밤 식당에서 이모와 마지막 대화를 나눴어요. 앞으로는 교수 업무에 더 집중해야 해서 식당 일을 그만두기로 했거든요. 클레어야, 여기서 일하면서 많이 배웠지? 네, 이모. 한국어뿐만 아니라 인생도 많이 배웠어요. 그런데 아직도 모르는 게 많아요. 어제도 손님이 하신 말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거든요. 그게 당연한 거야. 나도 평생 한국말 했는데 가끔 헷갈려. 언어는 끝이 없어.
이모의 말씀이 마음에 와닿았어요. 완성이 아니라 과정이라는 걸 받아들이게 되었거든요. 지금도 저는 파리 한인타운을 자주 다녀요. 가끔 번역 의뢰도 받지만 예전처럼 모든 걸 완벽하게 번역하겠다는 오만함은 사라졌어요. 대신 번역할 수 없는 부분은 솔직하게 인정하고 문화적 맥락을 함께 설명해 드립니다. 어제도 민지 언니와 만나서 새로운 한국어 표현을 배웠어요. 마음이 뿌듯하다는 말이었는데 프랑스어로는 정확히 번역할 수 없는 미묘한 감정이더라고요. 이런 순간들이 저에게는 여전히 새로운 발견입니다. 한국어는 제게 끝나지 않는 여행과 같아요. 목적지가 정해져 있지 않은, 그래서 더 흥미로운 여행이죠. 오늘도 저는 새로운 한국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내일도 모레도 계속 배우고 있을 거예요. 완벽해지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 과정 자체가 즐겁기 때문입니다.